이번에는 많은 손님들이 오시잖아요. 특히 이별, 재회, 이혼, 기타 등등 사람 때문에 힘든 사람들 있잖아요.
거의 대부분 사람 때문에 힘들어서 많이 보죠.
그런데 이별하고 나서 재회를 바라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음, 많아요.
많은데 이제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방법, 네.
여는 방법?
무속적인 거를 해도 되고 무속적인 걸 무속적인 게 아니어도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
응.
뭐 이런 거 있나요 혹시?
해봤어야 알지 내가.
<laughs> 무속적으로는 어떻게 해요?
어, 무속적으로는 어쨌든 그 상대방의 마음에 뭔가 이제 씨앗이라든가 그 연애 끈이라든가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는 경우에는 굿을 한다든가 혹은 치성을 한다든가 부적을 쓴다든가 기도를 이제 한다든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게 그 진짜 그 보이지 않는 끈이 있는 경우에만 이게 어, 성사가 되는 게 커요. 어, 근데 만약 끈이 없다. 난 진짜 저 사람 꼴도 보기 싫고 나는 저 사람 다시 태어나도 안 보고 싶다. 막 이럴 정도의 막 악한 마음이 있는 상대방한테 예를 들어서 구슬해. 그런다고 해서 그게 뭐 갑자기 그 사람이 갑자기 좋아 보이거나 막 사랑스럽게 보인다던가 이런 일은 절대 없는 일인 것 같아요. 제가 십 년 동안 해온 보- 음, 결과. 근데 이제 끈이 있는 경우에는 뭐 무속적인 도움을 받아서 재회가 되는 경우도 많았고, 어, 어쨌든 성사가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뭐 인간적으로는 솔직히 내가 해보진 않았어. 해보진 않았는데 내가 하- 그냥 손님들한테 늘 하는 말은 미련 갖는 모습을 보이지 마라. 아, 울지 마라. 그냥 웃어라 차라리. 그리고 내가 더 잘나져라. 더 뭐, 어, 멋지게 생활을 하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당당하게 더 일상생활을 누리고 이럴 경우에는 상대방이 해- 해- 이별을 했는데 왜 안 보겠어? 뒤를 왜 안 돌아보겠어요? 단 며칠이라도 돌아보이게 되는 게 사람이에요. 어, 그동안에 사랑을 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뭔가의 메신저라든가 어떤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거를 보게 된단 말이야. 상대방이 어떻게 지금 지내고 있는 거에 대해서. 그, 이거는 나는 확신해. 백 퍼센트라고 봐요. 누구든지 그 과정을 겪, 겪을 거라고 생각을 해. 아무리 악하게 헤어져도. 어, 그래서, 그치.
아, 이 새끼 잘 지내고 있나?
그런 마음으로도 볼 수 있고요. 아니면 나는 이렇게 슬픈데 너도 과연 슬프게 지낼까? 근데 너무 밝게 지내면 솔직히 열이 받거든. 어. 그러면 사람이 관심을 자꾸 가질 수밖에 없게 돼요. 너무 잘 지내면 분노가 막 올라요. 너 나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이렇게 잘 지내? 그러면요. 아, 그래, 너 잘 지내라 하고 던져버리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
계속 보게 돼. 그러면서 자꾸 이 사람이 나랑 있었을 때 좋은 모습과 좋은 뭐 이런 행동들 이런 것들이 더 부각이 돼 보인단 말이에요. 혹은 나랑 있었을 땐 이러지 않았는데 라고 하면서 뭔가 변화된 모습을 자꾸 이렇게 보면은 어, 우리 손님들은 보통 그 마음이 다시 만나고 싶다까지 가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어, 어, 왜?
음.
저런, 저렇게 밝은 사람이었는데 반대로 역으로 나 때문에 지, 저 친구가 웃지 못했나? 라고까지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또 자책을 하는 거지. 그러면서 다시 한번 만나면 내가 잘해줄 텐데까지 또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과정을 좀 이렇게 범, 음, 이렇게 뭐야, 수많은 거를 겪고 이러다 보면 연락을 닿을 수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어, 다시 재회 가능성도 굉장히 크죠.
그렇게 해서 상대방 마음을 열어라. 일단 꼴받게 하는 게 맞네요.
그, 그쵸. 역으로 화, 화가 이게 나는 거. 오히려 막 내가 너무 슬퍼하고 화 이러면 사람 심리가요. 하, 꼴 좋다. 너, 어, 그러니까 너 나 있을 때 잘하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사람 심리가. 근데 역으로 너무 잘 지내. 그러면 이게 처, 좋은 관심이 아니라 짜증나는 관심이 지금 관심이 더 갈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심리적으로 그런 것 같아. 응. 잘 지내면 될 거예요. 그러다가 연이 남으면 남은 사람들은 재회가 되는 거고요. 그것까지밖에 안 되는 인연이신 분들은 그걸로 끝이 나는 거죠.